아유. 포기다, 포기. 그냥 그만하자, 그래. 야!
오늘 프로그램 얘기 들어보니까 저 친구랑 똑같이 한다 그러더라고. 그럼 윙어네. 윙어인가? 재진이 형, 그 윙어예요?
어.
친구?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
And defense.
And defense라고?
어, 위아래 다 세워.
아니 외국을 언제 나가?
다음 달.
진짜? 어떻게 형 매니저로 같이 가면 안 될까? 쌩까네.
오스트리아로 갈 것 같아. 오스트리아 쪽으로.
오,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 쪽.
아 진짜로? 또 재진이 형 또 인맥이 딱 내가 알잖아. 아니 삑삑이를 하면 이걸 못 하잖아요.
이 픽은 얼마 안 걸려. 네가 얼마 뛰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준비해. 스트레칭하고 가볍게 사이클 타.
예. 아니 사이클 먼저 타고 있으라 그러는데 나 사이클 무서워서 못 하겠어.
다 왔어. 더, 더, 더.
아 나도 진지한데.
어, 그래. 사이클 왜 안 타? 탔어?
아 조깅하려고. 아니 운동하려고 이제. 아. 형 그 뭐지? 이거 너무 정, 정간격으로 하지 말고 조금 줄여서.
응.
아 삑삑이가 우리 때 삑삑이 아니에요?
그건 다른 거야.
다른 삑삑이야? 우리 때 옛날에 이제 빕테스트라고 공포의 삑삑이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다른 거라는데 우리, 우리랑? 우리 옛날에 했던 거랑?
내가 아마 들려줄게. 소리에 들려줄게.
아 무섭다 씨. 아, 재진이 형이 아까 사이클 타고 있으라 그랬는데 그거마저도 풀릴까봐 못 타고 있겠어. 그냥 조깅으로 몸 풀어야지. 카톡 봤죠? 죽인다는 거. 뭔 공이야. 너 죽일 거야. 사람은 참 좋은데 저 형이. 아,
땅 하면 출발이야. 이게 가. 천천히 해. 그렇지, 가봐. 갔다 와. 하프라인 되면 띵 소리 날 거야. 그렇지, 가게 halfway. 삼, 이, 일, 땅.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이제 이게 기다리는 거야.
아 끝이야?
이게 십 초 기다리는 거야.
아, 아.
십 초 쉬었다가 또 다음 거 계속 올라가네.
오, 우리, 우리 때보다 오래 걸리겠네 더.
아니야. 네가 이제 얼마간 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육십 개 이상 정도 뛰어야지만 어, 어느 정도 게임 뛸 수 있는 체력이 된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한 사십 개. 지금 네가 얼마 막 체력 운동 많이 했다고 하는데, 아, 체력 운동 많이 했다면서.
아 많이 안 했어. <laughs> 많이 안 했어.
한 사십 개 정도 뛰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축구 그만하면 되지.
아, 일단, 일단 알겠어요. 빨리 할게요.
시작할까?
예.
왜 앞으로 빼.
아, 요, 요만, 요만큼만. 아니, 왜냐면 너무, 너무 선수들처럼 하면은.
선수처럼 똑같이 해야지. 네 선수 할 거 아니야?
아, 맞아요.
그럼 해야지. 뒤로 더 물러도 지금 모자랄 판에, 씨. 어?
별거 아니네.
아휴. 가.
End stage two.
<laughs> 아, 야, 여기 있는 척 하지 마라.
아,
성룡이가 스페인에서 이거 뗐는데 다 뗐어.
아 끝까지 있어요?
끝까지. 어, 맨날 이거 뗐어. 이제 뗐는데 너 설마 이십 개에서 떨어지면 그냥 집에 가. 운동 안 시키니까. 이게 워밍업이야. 식스틴까지는. 야, 뒤로 나와. 사십 개 안 나오면 운동 집에 못 가, 집에 보낼 거야, 그냥. 더 뛰어라. 야, 늦어! 삼, 이, 일.
End stage twenty-five.
정신 차리고. 고! 나가, 나가, 나가. 더 올려, 더 올려. 야, 야!
End stage twenty-nine.
야, 이십구 뛰었잖아. 안 돼? 아, 대답 좀 해라. 아, 어? 야, 왜? <laughs> 아유. 포기다, 포기. 그냥 그만하자. 야! 몇 초 뛰는 거 봐봐. 야, 봐봐. 구 분 오십팔 초 뛰었어. 그냥 집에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저 새끼, 저 새끼 좀 꺼주세요.
야. 아휴. 너 물도 아깝다, 물도 아까워.
몇 개가 끝인데요?
구십 개.
구십 개 다 뗐다고 성룡이 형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맨날 그 스페인에서 혼자 맨날 구십 개. 너는 뭐야? 삼십 개면 있잖아. 삼십 개면 초등학교 육 학년 애들보다 더 못 뛰는 오 학년 정도 수준? 근데 무슨 운동을 해가지고 무슨 선수를 한다고 난리야.
근데 진짜 어제 또 방구석에서 축구로 떠든 것도 반성합니다. 축구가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그럼 선수들은 더 얼마나 힘든데. 야, 봐봐. 이란 게임 뛰었잖아. 고지대에서. 어? 그나마 관중이 없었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게임 했던 거지. 진짜 힘든 거야.
아, 그럼 어제 이재성은 거의 천재인데? 그걸 그렇게 뛰었단 말이야?
그럼 쉽지 않은 거야. 이 해외파들은 더 그런 거야. 그나마 뭐 런던에 있는 팀들은 바로 비행기 타고 오는데 성룡이 같은 경우는 스완지 또 네 시간 또 들어가야 돼. 또 와서. 근데 한 말 없이 계속 한 달 만에 계속 A매치하고 이게 엄청 힘든 거라고.
근데 성룡이 형 지금 서울에 사는데 왜 그래요?
아, 뭐 잘하고 있잖아.
어, 졸라 잘하지.
남 모를 힘든 상황이 되게 많아. 근데 그걸 다 극복하는 게 이제 선수의 클래스지. 나한테 괜찮다고 했으니까 내가 보기에는 전혀 아닌데.
아, 솔직히 괜찮진 않고, 그러니까 호흡을 여기까지 터트려 본 게 사실 십, 십이 년 됐어요.
어, 그래도 한번 보자. 그렇지. 그럼 오늘 한번 터트려 보자. 자, 맨 처음에는 아니 아니야.
알겠어요. 이미, 이미 터졌는데 저기서 피 터졌는데.
이제 시작이지. 아, 말 많네. 스쿼트 두 개. 점프 스쿼트. 두 개 하고 점프 가볍게 하나, 둘, 통 하고, 중요한 건 여기서 무브먼트가 중요해. 딱 하고 빨리 돌아 뛰어가지고 바로 슈팅하고 헤딩 딱 하고 여기까지 풀로 뛰어와야 돼. 그럼 하나 끝. 오케이?
네.
자, 잘 잡아. 준비.
올려?
그렇지. 올려. 머리 뒤에 올리고, 그렇지. 스쿼트 점프. 자, 잡고 풀로 해야 돼. 준비. 풀로 올려. Go! Up! 하나, 쭉! 둘, 이렇게 내려놓고. 자, 점프 가볍게 톡. 자, 그렇지 하고. 그래서 빠르게.
여기 돌아?
툭! 아이, 어디로 가? 여기로 가야지, 너.
아, 슈팅.
아, 그럼 나가든가, 그냥 집에 가든가. 야, 그건 너가 테스트한 거 아니야.
아니, 카메라 여기 있어가지고.
참, 아, 그냥 나가.
여기에서 일로?
아, 저리 나가면 돼.
해서 오른발 슈팅이에요, 저?
오른발 슈팅.
오른발 씨.
아니, 왜 볼 하나 빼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세 개 하나 해야 끝, 끝나는 거야. 알았지?
근데 이거 아까 백팔십사짜리가 하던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나 할 수 있어. 나 원래 점프력 좋아요.
할 수 있어?
아, 돼, 돼.
야, 안 되면 빨리 얘기해. 집중하고, go, hey. Up, 쭉. 하나, 둘, 오케이. 짧게 go. 아유, 진짜. 어? 미치겠다. 아, 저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야, 진지하게 안 될 것 같아. 빨리 얘기해. 아, 진짜 나는 너가 빠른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 헤이, 호빙요. 아니야? 돼, 안 돼? 대답을 하라고.
형, 뭐 남았어요?
어때? 어?
뭐 남았어요?
뭐라고 하는 거야? 아, 어디가?
물, 물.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아, 진짜 축구가.
야, 내가 생각했던 수준 정도 아니네. 그럼 뭐, 너 저번에 처음에 왔을 때보다, 그때보다 몸이 더 그냥 더 바닥이야.
아, 당연하지. 그
바닥이 아니라 바닥인데 그거를 네가 파고 들어갔어. 그럼 그냥 그 안에 들어가서 자. 너 해외에서 안 왔잖아. 너 어디서 왔어 지금?
강서구.
<laughs> 강서구에서 여기 왔는데 뭐 약 먹고 왔냐? 자고 왔냐? 어제 저녁에 뭐 했어?
몸 관리하냐고 일찍 잤지.
집에서 잠도 일찍 자. 여기서 거리 한 이십 분, 삼십 분밖에 안 걸려. 자신 있게 와서 테스트했는데 구 분 오십팔 초 뛰어. 애 하얗게 질려가지고 입술 파래져가지고 앰뷸런스 불러야 될 것 같아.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지. 못 뛰겠습니다.
안 되겠어? 그래도 해야지. 이왕 왔는데 좀 조지고 가자. 자, 이거 끝낼게. 이걸로 하자. 무조건 논스톱을 줄 거야. 근데 볼이 발밑으로 올 수도 있고 가슴으로 올 수 있고 무릎으로 올 수 있고 헤딩으로 올 수 있어. 알았지? 리턴 주고 빨리 멈춰라. 이것도 마찬가지야. 발밑으로 갈 수 있고 가슴으로 올 수 있고. 그러니까 터치를 집중해서 잘해. 에어 볼도 특히 논스톱 리턴 잘 주고 여기서 터치 잘 잡아놓고. 오케이? 오케이, go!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잘 잡아. 그렇지. 빨리 때려. 오케이. 빨리 때려. 후, 훌.
아,
그래, 지울 것 같아? 어지러워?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 오케이, 호빙요 집중해라. 야, 너 되게 약한 남자구나.
왜 안 해요?
이제 할 거야. 이제 완전 콤비네이션.
이게 이제 최종으로 마지막이구나.
그렇지.
아,
아, 더 이상 진행이 안 돼. 그러니까 너 체력은 전반 십 분 정도 아니라는 거야. 오 분, 한, 전반 한 이 분, 삼 분용. 지금 딱. 솔직히 말하면 워밍업용. 워밍업 하고 그냥 밖에서 게임 봐야 돼. 근데 그게 네 미래야.
어차피 나도 풀타임 뛸 생각 없어요.
야, 풀타임 안 뛰면 뭐하러 선수해?
조커.
조커 같은 소리야. 조커도 삼십 분, 이십 분 뛰어야 되는데 이 워밍업밖에 못 한다고.
조커는 소리예요?
준비, go!
아, 잡잖아, 파울!
왜, 왜?
아, 잡잖아요, 형이.
뭘 잡아? 야, 수비가 잡고는 심판 있어? 심판 있냐고.
브이에이아르 있어요.
브이에이아르, 무슨 브이에이아르이야. 아, 브이에이아르 다시 돌려봐.
아, 잡잖아, 파울!
뭘 잡았다 그래. 그것도 못 이기면 축구는 원래 거친 건 거칠어. 자, 한 번 더 남았어.
그래서 원래 손 잘 쓰는 사람이 진짜 잘하잖아.
항상 맞아. 스트라이커는 손을 잘 써야 된다고.
어, 양말 이쁘네요. 어디서 났어요?
양발은, 야, 이거 프로팀 거야. 안산 유나이티드.
승명이 형?
어? <laughs> 야, 나 양말이 없어. 너가 양말 좀 스폰 좀 해줘라.
근데 양말은 그냥 신는 조건이어가지고.
아, 신으면 되지. 너가 나한테 양말 좀 해줘.
알았어, 그럼 오케이, 그럼 양말 다시 연락 주십시오. 유니폼도 이왕이면은 나이키보다는 좀.
야, 나이키가 최고 아니냐?
근데 최고인데 어차피 어차피 난 나이키 스폰 뭐 아디다스 받을 수가 없잖아.
난 나이키 제일 좋아. 아, 그래? 그래, 너에게 맞는 거.
뭐라도 주는 거 입어야지 그냥.
자, 이제 좀 몸, 몸 풀렸을 거야.
몸, 몸 풀려 끝났는데.
오케이, 고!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 몸싸움을 하고 할 거 아니야. 더 이상 하면 진짜 일일구 앰뷸런스 불러야 되겠다. 오늘 어땠어? 아, 너의 현실이야, 이게. 어? 정말 와서 꾸준히 훈련해야 되고, 몸 관리 잘해야 되고, 케이 포, 케이 쓰리, 케이 투, 케이 원, 뭐 케이 파이브까지 어디든 쉬는 데가 없어. 내가 봤을 땐 다음 호빙요 촬영은 못 할 것 같은데요? 안 될 것 같아.
다음 동민 코치님이랑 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다음은 또 동민 코치님이랑 하시는 거예요? 또 아니면 재진 코치님 계속?
아, 재진이 형이랑은 이제 이번 시즌 끝이고,
야, 뭐 했다 끝이야?
재진이 형이랑은 원래 이제 딱 처음 만나려고 했고, <laughs> 이제 동민이 형 만나러 가야지.
그냥 너가 끝일 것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형.
그래, 고생 많다. 내 앞으로 연락하지 마라. 차단할 거니까.
아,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그렇죠.